좋아요, 구독. 안녕하세요. 방구석열연 엄배우 엄지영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지난주 부탁의 세계 잘 보셨어요? 언제든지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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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할 수 있는 용기! 생활의 연기! 지금부터 네 번째 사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사연은 붕어빵 모양 계란 후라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응답하라 탑골부인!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 시조새 찐팬입니다. TV 프로그램으로 오랜 휴덕기를 마치고 오랜만에 오빠들을 영접했더니 그 이후로 하는 덕질이 너무너무너무 행복해요. 뭔가 10대 때 하던 덕질과는 다르게 나이가 들어 하는 덕질도 새롭고 행복한 투성이더라고요. 그런데 덕질은 제 돈 주고 제 시간 쓰면서 제가 행복해서 한 덕질인데 왜 여기저기서 그렇게 잔소리가 많은 거죠? 너 아직도 걔 좋아하니? 아, 네 나이가 몇인데 정신 좀 차려. 대체 제 덕질에 왜 그렇게 말이 많은 거죠? 제 이 힐링 같은 덕질에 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이다처럼 한 방 날려줄 그런 생활의 용기 뭐 없을까요? 야! 붕어빵 모양 계란 후라이님, 이 사연 제가 아주 공감할 수 있는 사연입니다. 여기 사연에서도 말씀하셨잖아요. 내가 내 돈 쓰고 내 시간 쓰면서 내가 행복해자고 하는 건데 왜 좋아해? 아직도 그러니? 넌 대체 왜 그러니? 힐링을 자꾸 뭐라고 하면 그게 힐링이 되겠습니까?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느낄 때 무시. 이 무시를 복수로 좀 바꿔보는 몇 가지 생활의 연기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좋아요, 구독. 이 잔소리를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생활의 연기.
오랜만에 만난 친척들, 뭐 가족들이 한다. 먼저 그 인물의 주변 환경을 먼저 잘 생각 떠올려 봅니다. 얘 너는 아직도 몇 살인데 걔를 좋아하니? 아유, 철 좀 들어라, 철 좀 들어. 뭐 누구가 그 성적은 나왔나? 누구는 성적 잘 나왔나? 대학은 잘 갔나? 뭐 취직은 잘 됐나? 그런 게 더 중요하지. 내 취미생활 내가 내 돈 주고 하는 건데 무슨 상관이야? 어머머, 쟤는 무슨 애가, 어머, 저런 얘기를 왜 하니? 이모, 고모 나도 듣기 싫은 얘기 하지 마 라고 하면서 딱 말씀해버리세요. 그런데 뭐 이렇게 안 친할 수도 있어. 이런 얘기 막 할 수 없는 사이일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듣고 그냥 네, 저 아직 좋아요 이러고 그냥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 바이바이.
생활의 연기.
직장 동료들이 나에게 한다. 덕질은 해본 사람이 아닌 이상 이해를 못하는데 그걸 이해해달라고 하면 의미가 없어. 전달이 안 돼. 직장 사람들끼리는 그런 걸 건드리면 안 돼. 아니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취미생활에 대해서 같이 까! 까! 뭐 게임을 한다. 게임을 왜 해? 또 현질하면서 왜 해? 몇 시간씩 왜 엉덩이 아프게 왜 해? 밥도 먹고 왜 해? 같이 까! 까!
생활의 연기.
요즘에 미스트롯, 미스터 트롯 이게 엄청나게 유행을 해요. 요즘 뭐 세대를 가리지 않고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됐고, 또 이게 뭘로 갑니까? 콘서트로 갔어요. 덕질을 안 해본 사람들은 이 티켓팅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공포스럽고 내 자리가 없음에 대한 그 두려움을 몰라요. 어디 들어가서 하는지도 몰라. 근데 난 알아. 나는 그 정보가 다 있어. 주변 용병도 좀 같이 좀 해주시면서 뭐 중고나라도 알려주시고 하면서 정보를 빡빡 싸주는 거야. 더 이상 무시 못하게! 나의 정보력은 이 정도다! 나의 그동안에 모두 갖고 있는 정보를 살짝 풀어주시는 거야. 다 안 풀어도 돼. 살짝만 풀어줘도 아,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. 이 정도는 있어야지 덕질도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
생활의 연기.
감정에 호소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. 어릴 적 라떼는 그렇게 못 해봤어. 지금이라도 내가 마음껏 펼쳐보고 싶어. 그러니 날 말리지 마. 라면서 약간 과거를 소환해 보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, 구독,
응답하라 탑골부인! <laughs> 이 사연 잘 보셨나요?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내가 하는 취미생활, 그게 어떤 것이든 뭐든지 적당히. 물론 나의 덕질도 적당이라는 게 있겠지만 그것을 지켜보는 사람도 적당히 해주면 사실 크게 이렇게까지 불만이 안 생기는데 그 적당히들이 조금씩은 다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도 덕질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사실 적당히가 쉽진 않거든요. 그래도 아마 이분도 그러실 거고 많은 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덕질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말씀하실 때는 알아서 하고 있어요 라고 정확하게 딱 끊어서 한 번쯤은 말씀해 주시면은 뭐라고 더 이상 못 하실 거예요. 왜냐면 대신 살아주는 인생이 아니니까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. 그렇지 않아요?
좋아요, 구독.
이번 주 사연은 어떠셨나요? 네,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의 사연 잘 챙겨서 생활연기 잘 모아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생활의 연기. 여러분들의 사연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. 보내주세요. 제발.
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더라고요. 불편하시겠지만 마스크 잘 하고 다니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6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
좋아요, 구독.